사 강 생명활동과 에너지. 물질대사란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뜻했죠. 물질을 합성하는 동화작용, 물질을 분해하는 이화작용으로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. 동화작용과 이화작용 모두 효소가 관여하며 에너지의 출입이 있었는데요. 동화작용의 경우는 저분자를 고분자로 합성하는 반응으로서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열 반응, 이화작용은 고분자를 저분자로 분해하는 반응으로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발열 반응이 일어났습니다. 두 번째, 에너지의 전환과 이용에서 세포호흡은 세포 내에서 유기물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었습니다. 포도당과 산소로부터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들어지고 그 결과 방출되는 에너지 중 약 사십 퍼센트는 에이티피 저장, 그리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열 에너지로 방출이 됐습니다. 세 번째, 에이티피 에너지의 이용에서 에이티피란 생명활동에 직접 이용되는 에너지 저장 전달 물질을 뜻했습니다. 그래서 에이티피는 아데노신에 세 개의 인산이 붙어있는 구조였어요. 에이티피가 에이디피와 무기인산으로 분해되어 방출된 에너지는 다양한 형태로 전환되어 발성, 정신활동, 체온 유지, 근육운동, 생장 등 다양한 생명활동에 이용이 됐고요. 반대로 에이디피와 무기인산으로부터 에이티피가 합성되는 과정에는 세포호흡 결과 방출된 에너지 중 일부가 저장되었습니다. 이렇게 사 강도 간단 복습 끝!